안녕.
근데 우리를 다 아시나?
저희 다 아시죠?
저희 아세요? 우와, 신기하다. 엄청 오랜만에 팬싸하는 것 같은데?
그니까.
잘 지냈어요?
보고 싶었어.
이제 그만. 오, 그러니 퀸이네, 퀸.
네, 생일이 가까우니까.
아무래도 와, 화려하다.
화려하다.
너무 화려하다.
천사잖아, 천사.
아니, 저희 올해 첫 팬싸를 이렇게 공개적으로 하니까 굉장히 신기하네요. 새로운 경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누구부터 가요?
저 괜찮아요?
네, 너무 괜찮아요.
가나요?
귀여워요.
대아리 불쌍하대요.
가세요.
근데 진짜 대아리긴 해. 생긴 게.
귀여워.
자, 채원 씨는 꽃을?
오!
채원 씨 등장.
꽃으로.
나도 여자랍니다. 나나나.
오른쪽 봐주실까요? 오른쪽. 네. 자, 왼쪽도 감사합니다. 여기 와본 것 같아.
나도 와본 것 같은데.
언제 와본지. 저기 나도 가고 싶다. 저 팝업.
우와.
자,
어, 우리잖아.
어? 어디?
저기 뒤에.
그러니까 말했잖아. 저기 저희 팝업이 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우와.
예. 오케이.
근데 그냥 여기 쇼핑하러 오신 분은 얼마나 당황스러우실까?
<laughs> 저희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수 있겠다.
그죠. 저희가 HOT으로 컴백을 했는데 맞아요.
네.
무대 보셨어요?
무대 보셨어요?
와.
오.
어땠어요? <laughs> 멋있어요? 다행이네.
최애곡이 뭐예요? Come Over.
이제는 최애곡이 약간 애쉬 아니면 Come Over인 것 같아.
맞아.
맞아.
뿌듯하구만.
HOT도 많이 사랑해줘요. <laughs> HOT도 노래 좋아요.
HOT은 진짜 좋지. 맞아요. 저희가 오늘 인가하고 왔는데 인가 무대 본 사람
오,
오,
와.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오늘
멋있어. 그니까.
맞아.
마음에 듭니다.
이번 안무를 트렌치코트를 입을 때 정말 뭔가 느낌이 상한 것 같은데 이번 주 1주차 동안 계속 트렌치코트를 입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봄이 오니까 트렌치코트 걸으실 때.
맞아요. 이제 우리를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다.
네.
맞아.
트렌치코트의 붐을 기원하며.
나도 트렌치코트 하나 사고 싶다. 하나 사고 싶다.
윤진이 샀어. 윤진이 샀어.
나 샀어. 나 샀어.
나 하나 갖고 싶다.
에?
어머나.
사달라는 건가?
나 하나 갖고 싶다.
어머나.
근데 이제 좀 따뜻해지지 않아요?
어머나.
맞아.
근데 봄에 입지 않아, 아닌가? 트렌치코트는?
그냥 패션으로
얇은 거? 패션으로 입지.
응, 가볍게 완전.
하나 뺏어 가야겠다. 의상.
오.
부끄럽네요.
그러게요.
부끄럽네요. 또 무슨 얘기를 해야 돼?
부끄럽네요.
네, 뭐 듣고 싶은 얘기.
아니, 이제 저녁 시간이잖아요.
안 배고파요, 여러분?
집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
배고프겠다.
그러면 점메추
점메추요?
점메추, 오케이.
한 명씩 할까요?
그래, 그래.
그래요.
점메추?
그래요.
한 명씩?
한 명씩.
나는 며칠 전부터 계속 마라탕이 땡겼어요. 네, 네. 로제 마라샹궈.
자극적인 음식.
네.
핫하네요.
네, 완전 핫한 음식이죠. 네, 그렇습니다.
저는 아구찜이요.
이야.
오, 그것도 핫하네요.
진짜 먹고 싶지 않아?
아구찜 너무 맛있겠다, 근데.
와, 아구찜 진짜 먹고 싶어졌어.
아구찜 진짜 먹고 싶어요.
아구찜 진짜 맛있는데.
아구찜.
아구찜은 근데 약간 다 같이 먹어야 맛있는 음식이라서 다 같이
맞아, 맞아. 아구찜. 그러면 다음 주 활동 하면서 한번 먹을까요?
한번 시킬까 우리?
다 같이 시켜보자.
아, 좋아요.
아, 우리 다 같이 훠궈도 먹어야 되는데.
어?
훠궈.
훠궈.
맞아.
훠궈도 먹어야 돼요.
이거도 먹어야 돼요.
저희 먹을 게 너무 많아요.
매운 음식을 좋아하네. 생각해보니까 우리 생각보다.
역시, 아, 그러네.
왜냐? 핫하니까.
핫하니까, 우!
네.
네, 아무 말.
그치?
아무 말 대잔치.
네, 아무 말.
네.
수아는 추천하고 싶은 음식 있나요?
추천.
저는 두루치기.
오, 두루치기!
두루치기?
두루치기.
두루치기.
오랜만에.
오랜만이다.
와, 두루치기 어떻게 알아?
근데
두루치기 우리가 항상 먹잖아.
맞아, 맞아, 맞아. 항상 먹었던 데가 있는데 갑자기 생각났어요.
아, 그러네. 네.
두루치기.
끝?
저는 회요, 회.
회!
회. 회 진짜 요즘 좋아합니다.
회 좋다.
해산물. 채원이는?
나는 치킨 먹고 싶어.
오.
치킨.
맛있겠다.
아니, 맘스터치의 그
좋다.
맘스터치 let's go.
핫치즈 핫 불사이 핫 치즈 뭐야 그거?
맞아, 맞아. 뭐가 새로 나왔어.
아직도 이름을 못 외웠는데 아무튼 그거 먹어보고 싶어요.
먹어보고 싶어 진짜.
맛있어 보여.
맛있겠다.
그러면은 저희 활동 1주차가 오늘 끝났으니까 소감 얘기하고 마무리해볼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1주차 소감.
1주차 소감.
네, 저희가 <laughs> Easy Crazy HOT의 3부작을 이번 앨범으로 마무리 지었는데요. 이번 앨범 정말 공들여서 열심히 준비한 만큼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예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무대도 되게 멋있게 준비했는데 많이 챙겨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드디어 컴백 1주차가 끝났는데 피어나 너무 피곤했을 텐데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응원법 들으면서 또 힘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팬사인회도 하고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아직 남았으니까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저희 활동 <laughs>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1주차 이제 끝났는데,
자주 만나요.
맞아요.
자주 만나요, 피어나.
고마워요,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화이팅!
화이팅!
그러면 인사를 드려볼까요?
화이팅! 네.
일어서서.
애쉬로 마무리.
오, 애쉬로 마무리.
애쉬가 여기서 나온다.
피어나가 좋아하는 애쉬.
오케이. 예.
오늘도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요, 피어나. 네, 지금까지 르세라핌이었습니다.
르세라핌이었습니다. 안녕.